수입 영원 보험료 독촉 전화에 울었습니다. 임신으로 일을 쉬게 된 개그우먼 정주리. 그런데 수입은 영원인데 예전에 많이 벌었다고. 연금, 건강보험료가 계속 올라가 있었습니다. 돈이 없어 보험료를 낼 수 없었던 그녀는 결국 전화로 말했습니다. 저 지금 수입이 없는데요. 통장에 돈도 없어요. 하지만 제도는 냉정했습니다. 잠시 중단은 가능했지만 결국 나중에 다시 전부 납부해야 했죠. 또 다른 개그우먼 심진화 역시 월세를 못 내 집주인이 찾아오면 불도 못 켜고 티비도 못 틀며 하루를 버텼습니다. 그렇게 힘든 시절을 견딘 그들은 지금 웃으며 말합니다. 인생 정말 몰라요. 지금 힘든 사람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진짜 좋은 날 옵니다. 당신의 인생도 분명 달라질 거예요.